안녕하세요, 민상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혹시 일본식 덮밥을 드셔보신 적이 있나요? 종류가 참 여러 가지 있죠. 예를 들어 가츠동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은 덮밥 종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준비했어요. 따란! 네, 바로 차슈입니다. 차슈. 차슈. 예, 웬 삼겹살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삼겹살 부위로 나오는 차슈가 있습니다. 요즘 참 세상 참 좋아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 차슈를 이용해서 챠슈동을 한번 만들어 먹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은 빨리 한번 만들어 가보실까요? 자, 우선 여기 차슈를 덮밥용에 알맞게 얇게 한번 슬라이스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10장 정도만 있으면 1인분 만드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별도의 그릇에 담아서 일단 이렇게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밥을 준비해 왔고요. 자, 여기에다가 저희 돈부리 소스, 네, 덮밥용 간장을 부어 두도록 할게요. 후리가케, 실파. 자, 여기 위에다가 이제 아까 썰어 놓은 차슈를 한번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슈. 자, 이렇게 이제 얹어 놨고요. 이거를 이제 한번 구워 볼게요. 네, 다 구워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 고명을 얹어줘야 됩니다. 고명은 양파채, 타마네기, 다시 실파 조금, 참깨, 마무리로 데리야끼 소스. 자, 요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빨리 가서 한번 먹어볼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짠! 자, 그럼 빨리 한번 먹어볼게요. 불향이 살아있네. 간이 딱 맞아. 차슈도 질기지도 않고 조화가 참 잘 됐어. 밥에 들어가는 덮밥 소스도 그렇고, 거기 또 양파랑 실파, 후리가케 이런 게 다 들어가서 그런지 정말 간이 잘 맞아요. 느끼하지도 않고. 불향이 배어있어 여기. 아, 맛있어. 양파의 식감도 사각사각하고 확실히 양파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전혀 느끼하지 않아. 그냥 맛있어. 솔직히 그냥 고기에다 밥만 먹어도 맛있는데 이건 더 맛있어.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 없지. 아, 잘 먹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한 끼 식사를 뚝딱 해결했네요. 한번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이렇게 이제 뭐 구매를 하셔가지고 뭐 가정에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 또 저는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